Paper.
상상조차 할 수 없이 드넓은 우주, 지구 반대쪽, 또 다른 은하계 저편, 아주 먼 곳, 진짜 먼 곳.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별 하나가 있었으니 그 이름은 와이플래닛, 왜냐고 혹성이었다.
제가 가겠습니다. 아니요, 제가 갈게요.
기특하구나. 우리 딸이 지금 몹시 아프다. 의원이 말하길 마왕의 산에서 나는 약초를 먹어야 고칠 수 있다고 하는구나. 너희들 중에 그 약초를 구해오면 우리 딸과 결혼을 시켜주겠노라.
공주님을 위해서 이 한 목숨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제게 맡겨주십시오.
그런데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닐 것이다. 전설에 의하면 그 산에는 괴물이 살고 있어서 그 약초를 몰래 가져가는 사람들을 잡아먹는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다. 괴물이 너무 위험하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로봇을 하나 붙여주마.
우와, 로봇이라고요?
자, 자, 시간이 없다. 어서 떠나거라.
음, 우린 여기서 출발이고, 음, 저기가 악마의 산이라고 불리는 곳. 여기서 강을 건넜어. 이리로 가면, 음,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음, 이렇게, 절로 넘어서, 이렇게. 야, 비봇! 작전 짜다 말고 어디가? 너 안 갈래, 응? 어? 안 갈 거야? 예, 다 삐졌다. 아, 진짜, 진짜 로봇 맞아? 나 이게 참, 아, 진짜. 지도 같이 안 봐서 삐졌나? 이리 와! 이리 와서 네가 대장해! 이번 작전은 네가 대장하면 될 거 아니야! 이리 와!
된장이랄 것이지. 자, 이제부터 내 명령에 따른다.
아주 신났다, 신났어.
출발!
야, 아직 멀었냐?
응, 거의 다 왔어.
야, 아직 멀었냐? 에, 멀었어?
다 왔어.
야, 아직 멀었냐?
음, 아직 멀었어. 에, 찾았다! 저기 저산이야, 저산!
아, 진짜, 진짜, 진짜! 저거 어제 많이 보던 집 같지 않냐? 어? 그러게. 대장님 건물 같다. 그치?
지, 지, 지도가 잘못됐네. 에이.
야, 비비, 나 너무 무섭다. 에이, 나도 무섭다, 모찌야. 괴물이 우리를 잡아먹을지 몰라. 아이, 무서워. 누가 먼저 가볼래? 가위바위보로 결정할까?
에이, 겁쟁이들. 가위바위보는 무슨. 내가 나가지. 에.
왜? 대빵 용감하다. 진짜 너의 용기가 그렇게 대단한 줄 몰랐어.
누가 남의 집 앞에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아, 왜 꼬마들, 너희들 뭐냐? 여긴 애들 올 때가 아니다. 빨리 돌아가라.
우리 약초를 팔았다. 우릴 방해하지 마라. 만약 방해하면 나의 따끔한 맛을 보여줄 테다. 레이저 발사!
야, 돼지, 괜찮아? 괜찮냐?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이 못된 괴물아, 내 친구를 살려내라! 울트라 파워 몬지 레이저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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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예? 몬지에게는 애시당초 그런 능력이 있을 턱이 없다.
에이, 이놈들.
핑! 비비, 살려줘! 살려줘! 아, 내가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올게! 조금만 참어! 조금만!
마을은 수백 킬로 밖에 떨어져 있으므로 사실은 도망가고 있는 중이다.
내 친구는 도망간 것 같은데. 자, 이제 나는 이놈이나 잡아먹어야겠다.
잠깐, 잠깐만!
네.
나는 일 년에 목욕을 한 번밖에 안 했어. 냄새가 나고 고기도 질기고 맛도 없어. 응, 그러니까 잠깐만 잘 생각해봐.
이봐, 근육총각. 오늘은 약초 안 팔아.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또 들려주세요. 다음에 서비스로 한 뿌리 더 드릴게요, 할머니.
이, 이봐, 너 약주 장사냐?
네, 얼마든지 가져가. 돈만 내고. 뿌리당 오천 원인데 내 특별히 사천팔백 원씩 줄게. <laughs>
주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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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마왕 결투 그때 약주를 구해가지고 왔습니다!
오, 네가 약초를 구해왔구나. 약속대로 우리 딸과 혼인해도 좋다. 여기 우리 딸을 소개하지.
예, 어디가? 내 딸 데려가! 예, 예, 들려! 예! 예!
우와, 몬지 돌아왔구나.
우와, 몬지 돌아왔구나. <laughs> 이런 겁쟁이들, 얘네들 다 도망갈 때 난 혼자서 괴물을 무찌르고 돌아왔다. 우와, 진짜 대단해.
우린 몬지 널 존경해. 앞으로 널 대장으로 임명할게.
아, 근데 괴물은 안 무서웠어? 안 무섭기는 말도 마. 거대한 입으로 날 한 입에 삼키려고 하는데 내가 이단 옆차기로 그냥 날려버렸지. 그리고 그냥 팔꿈치로 내려 찍고 다시 일어나는 걸 그냥.
에이, 꼬마 친구 안녕. 내가 깜빡하고 약초 팔고 잔돈을 안 줬지 뭐야. 잔돈 주려고 왔어. 얘기 나누는데 방해가 됐나?
에, 그래, 그러시죠? 야, 너 거기 좀 서봐봐.
상상조차.